천백이십이 번 다음 네 방정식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네 방정식의 그래프를 한번 동일 평면에 그려보겠습니다. X는 영, 항상 y에 관계없이 x는 영이죠. 그것이 바로 이 직선이 바로 x는 영인 겁니다. 그리고 요거 x는 오부터 그릴게요. x는 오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여기 y에 관계없이 항상 x는 오 값이 여기 있는 점들이 되는 거죠. 그리고 y는 영, y는 영. 자, 이것이 항상 y는 영인 것들입니다. x에 관계없이 y가 항상 영이죠. 그리고 이것은 y는 삼인 거죠. 하나, 둘, 세 칸 위에 y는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럼 둘러싸인 부분은 자, 이 부분이니까요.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. 자, 이거 다섯 칸. 이 아까 y는 삼이었죠. 세 칸, 삼, 오, 십오. 정답은 십오네요.